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게임 방송을 주로 올리는 채널 유튜브 스피리투스 채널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최근에 지티에이 파이브 온라인에서 대박 소식이 하나 터졌어요. 그게 뭐냐면은 굉장히 값비싼 슈퍼카를 지티에이 파이브 온라인에서 무료로 준다라는 겁니다. 무료로. 무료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 잃을 게 없죠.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베네팩터 크리거라고 인게임상에서 이제 최상위권을 다투는 굉장히 좋은 슈퍼카입니다. 굉장히 성능이 좋아요. 제가 어제 한번 잠깐 타봤는데 성능이 정말로 좋습니다. 문이 열릴 때도 간지나게 이렇게 멋있게 열리고, 물론 이게 좀 옛날 게임이기 때문에 일 인칭은 조금 심심합니다. 브랜드는 이 다이아몬드 같은 정체불명의 녀석인데 어, 제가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벤츠 에이엠지라고 하는 그 좀 신기한 모델이 어, 그 신기한 슈퍼카 모델, 하이퍼카 모델이 그 모델이라고 합니다. 자, 인터넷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여행 및 운송으로 들어가서 이 레전더리 모터스포츠로 들어가 보면은 투도어에 있어요. 거기서 가격순 정렬을 이렇게 한번 만져주시면은 원래 이백팔십칠만 오천 달러나 되는 굉장히 값비싼 하이퍼카인데 이 베네팩터 크리거가 무료로 지금 이렇게 며칠 동안 지티에이 파이브 온라인에 풀려 있습니다. 사람들의 유입을 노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오랜만에 접속하셔가지고 꼭 이거 받아가셔야 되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 색상인 이 오렌지 색깔 같은 것으로 이걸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뭐 오렌지가 아니라 진한 노란색 같기도 해요. 샛노란색. 베네팩터 크리거라고 여러분들 아주 비싼 이백팔십칠만 오천 달러짜리니까 이 차를 꼭 여러분들이 받아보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인터넷 검색을 해봤더니 개인의 감은 부정확할 수도 있잖아요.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더니 어, 실제로 이게 인게임상에서 굉장히 좋은 자동차라고 합니다. 성능이 되게 좋다라고 해요. 제가 직접 타보니까 또 진짜로 속도가, 가속도가 정말로 빠르더라고요. 급출발이 엄청 빠릅니다. 순발력이 있어요. 브레이크도 강력해가지고 제동도 나름대로 잘하는 편입니다. 근데 자, 자동차 출력이 너무 강해가지고 이제 초고속으로 가다가 어, 돌 같은 거 잘못 밟으면 날아갈 수는 있을 것 같더라고요. 어, 제가 이제 인게임상에서 나름 고인물이라 가지고 제 소유의 어떤 카센터도 보유를 하고 있는데, 뭐 카센터 위치는 뭐 그냥 대충 이쪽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참고를 해보시고 들어가 봅니다. 저는 이미 이제 어제 한번 이걸 접속을 해가지고 풀 튜닝을 했습니다만 여러분들에게 어떤 식으로 이 차를 튜닝할 수 있는지 한번 커스터마이징을 보여드릴 거예요. 뭐 여기 보면은 뭐 그렇게 값비싼 차들은 아닐 수도 있는데 제가 그동안 게임하면서 수집했던 뭐 몇 가지 특이한 자동차들이 존재를 합니다. 사실 이 차는 달리는 성능이 그렇게 좋다라고는 볼 수 없는데 인게임에서 쓸데없이 값비싼 대형 에스유브이죠. 제가 게임머니가 많아가지고 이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를 본딴 특별한 차 한번 수, 수이, 수집을 해봤고요. 바퀴 이렇게 세 개나 달려있는 좀 간지나는 차, 이것도 지티에이 파이브 온라인에서 오래된 어떤 대형 트럭 아닙니까? 저것도 감성으로 해봤습니다. 엑스 팔십 프로토라고 요거 여러분들 색깔 제가 되게 멋있게 넣었죠. 이거 색깔에 보면은 그냥 다 선택할 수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옛날에 이게 처음 나왔을 때는 지티에이 파이브에서 이게 제일 비싼 차였어요. 그때 당시에 뭐 이백 몇십만 달러 했거든요.
각설하고 오늘 이 무료 슈퍼카 베네팩터 크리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수단을 개조하려면 Q 버튼을 누르라고 합니다. 눌러봐야 되겠죠. 개인적으로 저 꼬리 날개가 별로 멋있는 것 같진 않아요. 저 같은 경우에 그래가지고 내구도 full up을 했는데 요런 게 이제 사만 달러씩 하고 돈이 조금 비싸기는 합니다. 초보들에게는 조금 부담될 수 있는 금액이에요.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도 뭐 레이스 브레이크 full up을 했고요. 엔진 같은 경우에도 뭐 사 단계 이엠에스, 사실 저는 뭐 자동차를 그렇게 잘 알진 못해가지고 이엠에스가 뭔지도 잘은 모르는데 어쨌거나 <laughs> 일, 이, 삼 단계보단 사 단계가 좋겠죠. 사 단계 full up을 했습니다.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한테 디자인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이렇게 자동차 천장 쪽에 이렇게 배기구가 이렇게 있는데 나름 이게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상징하는 것 같아가지고 어, 저는 순정을 고집을 했습니다. 뭐 요런 거 삼 번, 사 번, 뭐 오 번 뒤에 지금 여러분들 꼬리가 변하고 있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한번 봐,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실 수 있겠고, 후드 같은 경우에도 뭐 카본 후드, 본네트를 말하는 거네요. 우리 일반적으로, 그죠? 예. 뭐 요런 것들이 있었습니다만 저는 요럴 때는 기본을 선호합니다. 경적 소리는 여러분들 필요 없죠? 빵빵 하는 그 소리입니다. 조명 같은 경우에 헤드라이트 재고품도 나쁘지 않지만 이 게임을 하면은 거의 뭐 무조건 약간 파-, 푸른 빛이 감도는 가장 밝은 빛 제논 헤드라이트를 쓰게 될 겁니다. 별로 안 비싸니까 필수적으로 튜닝을 해야 되겠죠. 밤에 운전할 때. 상징 같은 경우에는 뭐 쓸데없는 이런 뭐 데칼 무늬들인데 저는 별로 이런 건 날티나는 거는 좋아하지 않고요. 어, 조명 같은 경우에 네온 키트는 제가 좋아합니다. 네온 배치는 무조건 앞면, 뒷면, 옆면 이거 전체 다를 넣고요. 네온 색상은 개인적으로 자동차 색깔과 유사하게 만드는 거를 제가 좋아합니다. 요 밑에 여러분들 자동차 밑에 있는 불빛이 변하는 것이죠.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뭐 상징 아까 봤던 것 같고요. 도난 절도 방지, 온라인에서는 이렇게 우리가 자동차를 정식으로 게임머니 주고 구매하면 자동으로 가입이 되죠. 뭐 번호판 요런 것들이 있는데 번호판은 인게임상에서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기본 번호판 그냥 갑니다. 뭐 도색 같은 경우에는 뭐 보통 이렇게 클래식 색상에서 뭐 이렇게 쭉쭉쭉 바꿀 수 있는데, 아 이거 진한 빨간색 하니까 벤츠 에이엠지 느낌이 나네요. 아 맞네. 요런 거 어두운 빨간색이라든지, 그죠? 아, 요즘 느낌 난다. 아, 오렌지 색깔보다 이쁜데요? 어, 저 원래 색깔을 안 바꾸려고 했는데 지금 바꿀까 말까 심각하게 고민이 됩니다, 여러분. 어, 색깔 좀 이쁘네, 그죠? 진한 빨간색. 뭐 요런 것들이 있는데 뭐 여러분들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일단은 기본 색깔로 가볼까 싶습니다. 좀 밝은 노란색도 슈퍼카 느낌이 나고 전형적인 슈퍼카 느낌, 그죠? 라임 뭐 예, 이런 것들.
밝은 초록색 이런 것들도 슈퍼카에서 좀 많이 쓰죠. 요런 요란하고 화려한 색깔들 한번 확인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스커트는 요거죠. 여러분들 색깔 굳이 바꾸지 않고 일단 기본이 아마 이런 것들은 카본이 들어가 있을 텐데 기본 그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포일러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요렇게 날개를 바꿀 수가 있는데 없는 버전도 사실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기본은 이렇게 약간 샤크핀처럼 상어 지느러미 같은 게 있는데 사실 이게 멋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핀을 제거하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약간 그걸 좋아하거든요. 스포일러는 이렇게 좀 거대한 버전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취향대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없는 버전 한번 가볼까요? 핀 없음? 좋습니다. 육천구백 달러 돈 아깝죠. 뭐 대충 여러분들 요 정도로 하고 오픈 월드로 나가서 성능을 본격적으로 또 테스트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위조 서류 사업장에 보급품이 바닥나가지고 사업이 중단된 상태야. 보급을 다시 해줘. 아유, 귀찮습니다. 그죠? 저런 건 일단 뒤로 밀어놓고요. 오픈 월드를 한번 안 달려볼 수가 없겠습니다. 여러분 바로 빠르게 출발을 합니다. 맵 한번 북쪽 끝까지 갔다가 여러분들 이 오픈 월드를 통째로 한 바퀴 돌아보는 거를 목표로 할게요. 저는 휠 같은 경우에도 웬만하면 이런 슈퍼카들 나왔을 때 순정 휠 그대로 쓰고 굳이 제가 디자인을 바꾸지 않습니다. 예, 보시면 여러분들 이게 터보까지 제가 이제 풀 튜닝을 하긴 했는데, 아 맞네, 터보 튜닝 이런 거를 안 보여드렸구나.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급정지 이렇게 서행했다가 쭉쭉 가는 속도가 풀 튜닝을 하면 진짜 상상을 초월합니다. 약간 옛날 구버전 자동차들만 타던 분들은 속도감이 살짝 적응이 안 될 정도예요. 차가 정말 잘 달립니다. 차가 정말 잘 달려요. 제가 좀 깜짝 놀랐거든요, 해보고. 저는 사실 그 여러분들 인게임상에서 가장 값비싼 그 오프레서, 아이쿠! <laughs> 오프레서 엠케이 투 그거 오토바이, 하늘 날아다니는 오토바이가 있기 때문에 하늘 날아다니는 오토바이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이 차를 그렇게 좋아, 아, 이제 다른 차를 많이 타진 않아요. 차를 안 탄 지가 오래됐는데, 오, 그래도 인게임상에서 웬만큼 좋다라고 하는 클래식 슈퍼카들은 제가 많이 타봤거든요. 근데 이 차가 정말 잘 달립니다. 정말 잘 달려요. 예, 뭐 벌써 지금 여러분들 맵을 넘어왔는데요. 맵 북쪽 끝까지 여러분들 뭐 편의점 그 앞에 유명한 곳이죠. 거기까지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면은, 어이쿠 맙소사, 이 비싼 차를 오 킬로미터 갑니다. <laughs> 아니 이것들이, 아, 이 비싼 차를 뒤에서 그냥 들이박네, 그죠? <laughs> 후미등, 후미등까지 나갔습니다.
예, 차가 정말 잘 달려요. 금방 최고 속도에 도달하는 것 같습니다. 일 인칭 잠깐 보여드리면 아무래도 옛날 게임이라서 일 인칭은 조금 아쉽기는 해요. 요런 느낌입니다. 운전할 때 그렇게 세밀하게 구현되어 있진 않고 삼 인칭으로 많이 이렇게 조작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차 잘 달립니다. 그죠? 시원해요. 사실 이제 인게임상에서 이렇게 풀 튜닝을 하면은 뭐 젠토르노 같이 이제 가성비 좋은 옛날 슈퍼카들도 잘 달리기는 합니다. 인게임상에서 이제 또 자동차들이 오랜 세월이 흐르면서 지티에이 파이브 온라인에서 자동차들이 약간 밸런스 패치가 있기도 했고요. 옛날에 프로젠 티 이십이 엄청 좋았는데 그 맥라렌, 맥라렌 닮은 차, 그게 너프를 먹고 그렇게 했었죠 한번. 그래갖고 뒤늦게 후속작으로 나온 차들이 또 정말로 좋은데 아무튼 엄청 잘 달립니다. 벤츠, 그 벤츠 에이엠지 모델을 그걸로 했다라고 하죠. 베이스로. 이것저것 이제 몇 가지 슈퍼, 유명한 슈퍼카들의 디자인이 좀 섞였다라고 합니다. 어, 엄청 잘 달려요. 자, 이래가지고 어, 영상을 여기서 끊기는 조금 아쉽기 때문에 어, 놀이공원까지 계속 달려가지고 여러분들 게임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 여기 있으니까 뒤로 알려주는데 가다 보면은 어, 루트는 다시 바뀔 거예요. 섬 전체를 한 바퀴 돌겠습니다. 한 십 킬로미터 거리는 뭐 비슷할 거예요. 아, 정말 잘 달리죠. 옛날에 지티에이 파이브를 제가 처음 했을 때 이게 이런 막 우리가 현실에선 타볼 수 없는 슈퍼카를 타고 어, 맵을 이렇게 신나게 질주하는 이 자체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맵을 엄청 제가 그렇게 구석구석 뺑뺑이를 돌았던 어떤 기억이 납니다. 아, 정말 잘 달립니다. 순발력이 너무 좋아요, 차가. 예, 그래서 개인의 감이라는 거는, 감이라는 거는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인터넷에 검색도 한번 해봤는데 이 베네팩터 크리거라는 차가 실제로 지티에이 파이브 온라인에서 업데이트 된 지는 좀 오래된 차고 몇 년 전에 나왔던 차고 실제로 이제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사람들로부터. 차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근데 <laughs> 어이, 최고 속도가 너무 빠르게 최고 속도에 금방 도달을 해가지고 조작하는 게 옛날 차만 탔던 분들은 조금 <laughs> 힘들 수도 있습니다.
게임할 때 이 멋진 협곡 많이 왔죠. 지티에이 파이브 Enhanced입니다. 이 고가다리 쪽에 정말 자주 왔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 여러분들 근데 그래픽이 조금 다운그레이드 된 것처럼 보이는데 별게 아니고 지금 실제로 맵에 안개가 끼어 있습니다. 안개가 지금 심하게 끼어 있어요. 날씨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게임이. 아까, 아까 시민이 저를 들이받아가지고 지금 H 버튼으로 불을 켰더니 후미등 오른쪽이 나갔습니다. 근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런 거는 인게임상에서 소액의 수리비를 주고 <laughs> 수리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그 그냥 재접속하면 또 이런 거는 고쳐져 있더라고요. <laughs> 방금은, 방금은 제가 이제 엉뚱하게 남의 차를 박았는데, 와, 여러분들 안개가 막 거의 그 사일런트 힐처럼 엄청 심합니다. 안개가. 안개가 엄청 심하네요. 게임을 하다 보면 중간중간에 저렇게 이제 뭐 약 같은 거 이제 또 거래하는 그런 악당 딜러들, 엔피씨들이 있는데 그냥 무시하고 달리고 있습니다. 방금 왼쪽 하단에 미니맵에 이렇게 깜빡하면서 표시가 되더라고요. 딜러들하고 이렇게. 오랜만에 진짜 자동차를 이렇게 운전을 해가지고 맵 전체를 한 바퀴 돌아보는 것 같습니다. 하늘 날아다니는 오토바이, 그죠? 그 오프레서 엠케이 투를 구매한 이후로는 사실 진짜 이 게임에서 자동차 타고 다닐 일이 잘 없긴 했어요. 그게 헬리콥터나 비행기보다 이런데 맵을 돌아다닐 때 정말 편하거든요. 주차하기도 쉽고 작아가지고. 그렇기는 한데 이제 가끔씩 또 이래 자동차를 모는 것도 되게 재밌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지티에이 식스가 나오면은 오프레서 엠케이 투는 밸런스 때문에 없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또 들어요. 아, 지금 이거 고속도로로 가면은 아, 길이 여기는 안 맞구나. 아, 여기 올라가는 길이 이렇게 있었네요. 저 이 게임 하면서 이 길로 한 번, 거의 한 번도 안 가본 것 같습니다. 아, 우클릭 한 번 했더니 자동으로 <laughs> 앞유리를 깨고 총 쏠 준비부터 하네요.
오! <laughs> 자, 한번 그냥 좀 엔피씨를 날리고 싶었어요. 이 정도 속도면 그 친구 한 방에 죽었겠죠. 의외로 엔피씨들이 내구성이 좋아가지고 살살 들이박으면 사람들이 안 죽습니다. 보세요. 요 정도면은 아! 저 사람 그쵸, 보세요. 일어나죠. 예, 아, 안 죽습니다. 살살 <laughs> 박으면. 살살 박으면 안 죽어요. 예, 꽤 강해 보여도 아! 이럴 수가. 아, 이건 아, 이런. 이번에는 둘 다 죽었어요. 한 번 더. 한 번만 더. 자, 요 정도는 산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 혹시 여, 여성 엔피씨랑 남성 엔피씨랑 체력 차이가, 맷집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약간 있을까? 아마 엔피씨들도 뭐 좀 떡대가 좋으면은 좀 맷집이 좋고 뭐 이런 게 있지 싶은데 방금 뭐 여러 명이 이렇게 살았습니다. <laughs> 자, 이제 죽은 엔피씨들한테 좀 미안하고요. 저는 이제 부자이기 때문에, 로스산토스에 살아있는 권력이기 때문에 이제 부패한 경찰들을 지명수배 해제를 걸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Hello? What can I do for you? Okay, okay, I'll get you out of trouble. No problem.
붕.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무료 자동차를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 어떻게 좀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차가 지금 피로 범벅이 됐습니다. 좀비 세상 같은 느낌도 있고 그런데요. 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리자면 여행 및 운송에 가가지고 레전더리 모터스포츠 투도어, 투도어였습니다. 그리고 가격순 정렬을 해보면은 요 무료로 이백팔십칠만 오천 달러, 인게임상에서 절대로 저렴한 금액이 아닙니다. 굉장히 값비싼 금액이죠. 우리가 막 카요페리코 습격 이런 거 빡센 대규모 습격을 두 번 넘게 뛰어야 벌 수 있는 돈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한번 구매를 했었다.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이제 예, 수령을 했다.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한테 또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거 좀비 모드 어떻게 플레이해요 이런 거 질문하는 분들이 되게 많던데, 여러분들 여기 어딘지 아시죠? 여기 그 놀이공원에서 그대로 수직으로 조금 올라오면은 공동묘지가 있습니다. 게임에. 이 모드가 다시 또 지금 풀린 것 같던데 여러분들이 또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항상 풀어주는 게 아니라 한정판으로 시간이 풀렸다가 닫혔다가 하는 것 같더라고요. 뭐 몰려오는 좀비들과 맞서 싸우는 그런 스토리인데 사실 뭐 두세 번 해보면은 그렇게 뭐 질려가지고 또 하고 또 하고 할 건 할 만한 콘텐츠는 아닌 것 같기도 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